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실리콘투 우리 주주님들 이제 걱정 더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던 가격대 라인 확실하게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 완전한 추세 전환이 나올 자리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자, 이렇게 추세 전환을 만들 재료에 대해서도 오늘 모두 다 설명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시작에 앞서 아래쪽에 있는 따봉 모양 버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실리콘투를 제가 지난 영상 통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잡아왔던 시나리오 가격대가 삼만 원이었죠. 자, 삼만 원을 말씀드린 이유는 바닥을 계속 체크가 다져가면서 동일한 바닥 체크가 들어가면서 삼각 수렴으로 모이는데 추세가 고점마다 연결을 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갔을 때 점점 여기에서 올라오는 이평선과 하락 추세가 맞물리는 가격이 삼만 원대고 이 삼만 원대에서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면서 돌파를 해내줄 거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흘러왔었던 하락 추세를 완전히 돌파, 뚫어내는 그런 자리가 오기 때문에 저 딱 한 번만 더 믿어보시라고, 한 번만 더 믿어보시고 이 가격 돌파 나온 거 확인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사월 육일자에서도 이렇게 영상 찍어서 가이드라인 동일하게 잡아드렸고, 자, 삼만 원대에서 수렵으로 보면은 이평선 모이죠. 이평선들 수렵으로 모이면서 삼만 원으로 추세 라인, 추세 라인들 합쳐지는 가격에서 수급과 함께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자, 이번에 오늘 또 연결적으로 돌파가 나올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지금의 차트에서 다시 이 추세 라인을 연결을 지어본다 라고 한다면은 자, 요렇게 요렇게 삼만 원대 라인, 자, 여기에서 삼만 원을 표시를 해드리면은 요렇게 돌파가 완벽하게 나오면서 추세 라인에 제대로 안착, 안착이 되면서 지지를 받쳐주는 흐름이 오늘자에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런 의미에서 일단은 추세 전환은 일봉상 확실하게 확인이 됐고, 자, 주봉으로 넘어와서도 지금 보면은 라인자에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지 라인대가 새로운 육십 선에 딱 맞물려 떨어지고 있는 움직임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돌파 기술적인 흐름으로는 삼만 육천 원대에서 사만 원대, 자, 요 사이에서 매물벽을 맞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자, 지금 보면은 우리 최근에 어, 반등이 한 번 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왔다가 기대감이 꺾였었잖아요. 자, 여기에서도 물량들이 많이 묶여 있다라는 거고, 재차 한번 슈팅이 나올 때도 여기서도 물량 물리면서 주가 음봉으로 쭉 뺐으니까 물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일 차적인 매물벽이 쌓여 있다는 거고, 자, 요걸 잡아봤을 때 대략 삼만 육천 원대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올라왔을 때, 자, 이 사만 원대 벽은요, 우리가 작년, 작년에 실적 기대감으로 미친 듯이 올라오다가 계속 빠질 똥 말똥, 빠질 듯 반등, 빠질 듯 반등을 반복적으로 보였었던 가격대이기 때문에 여기도 매물들이 상당수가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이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가격이 놓여 있기 때문에, 자, 기술적으로 이 가격들이 두드러지는데 여기에 새로운 재료가 실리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기술적인 두 가지의 가격대에서 여러분들이 매도 처리를 나눠서 해주셔야 되는 거고, 여기에 새로운 재료나 수급이 붙어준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를 뚫어내면서 지니고 있다 보유했다가 돌파해서 추가적으로 나온 수익까지 먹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술적인 반등으로 삼만 육천 원이 나올 때 수익으로 나오시는 분도 있고, 나는 아직 평단이 훨씬 더 높습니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거를 조금 더 버텨가지고 가지고 있어야지 하면서도 불안한 마음이 계속 생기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추가적인 돌파가 연결이 되는지 시장에서 바로바로 반영이 되어줄 거 아닙니까? 수급이 쏠림이 나온다던가 아니면은 수급의 손바뀜이 연결이 된다거나 어떤 재료나 공시다던가 이런 것들이 포착이 되기 이전에 수급의 변화가 생길 때 바로 사인을 알려드릴 테니, 혹시나 기술적 반등이 올라오는 이 가격대에서 나는 어, 아직까지도 좀 손실이다, 제대로 넘어가는 가격대를 확인을 해야겠다 싶으신 분들은요, 이 가격 사인 알람이 도달이 될 때 알려드릴 거예요. 추가적으로 홀딩이 가능한지. 그러니 그런 분들은 상단에 띄워드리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 당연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구독 두 글자 쓰셔서 상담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 오늘자에서는 어떤 재료로 주가가 일단 올라오게 됐느냐, 바로 요런 긍정적인 리포트가 뜨게 됐어요.
유럽 중동 매출이 확대가 추세가 되고 지속적인 성장이 되냐. 자, 이러면서 목표 주가를 사만 원 일단 요렇게 나온 가격이 나오죠. 자, 그러면서 점점 점점 이 영업이익에 대한 컨센서스가 지금은 부합하는 수준으로 전망이 된다. 그러니까 가격이 저평가니까 부합하는 수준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여기에서 기대감이 쏠리게 되면은 어, 리포트에서도 목표 주가를 상향한다는 그런 언급을 내비칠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서 미국에 대한 실적이 장, 어, 지난 사 분기 대비해가지고 감소한 분야로 하락을 하게 됐는데 이 부분이 해소가 되면서 매출이 다시 성장세로 돌아설 전망이다. 거기에다가 지금 여기에 유럽, 유럽에 대한 매출 천억 원, 그리고 중동에 지사를 설립한다고 했는데, 자, 중동에서 합산 오백억 원을 돌파를 한 걸로, 할 것이 아닌 한 걸로 포착이 된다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실리콘투가 실적 발표 그리고 이 리포트 글로 인해 가지고 항상 등락이 보였었기 때문에, 자, 요런 재료가 떴다는 거는 아, 일단 기술적인 반등까지 만들어내는데 역할을 해주겠구나. 그러면 본격적인 일 분기 실적, 일 분기 실적이 어떻게 연결이 돼서 포함이 되느냐. 자, 이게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실적에 대한 부분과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기술적 자리 총정리를 한 번 더 도와드릴 건데, 네, 우리가 지금 최근 한 칠 거래일 동안의 매매 어떤 식으로 진행했죠? 먼저 이 대진 첨단 소재 지금 일자를 보시게 된다면은 딱 삼월 이십일일자에 여러분들께 세력들의 평단 물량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라고 잡아드리면서 지금 이십일일자 본캔들 보면은 요때죠, 요때. 자, 요때 오일선 지지받고 가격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오일선 찍고 다음 거래일에서도 이 오일선 지지를 확인을 해주고 나서 시세가 쭉 올라갔는데, 올라가는 도중에서도 여러분들께 영상 통해서 쭉쭉쭉쭉 말씀을 드렸죠. 자, 이게 최초로 찍어드린 십일 일 전 영상, 육 일 전, 삼 일 전, 사 일 전 나와요. 보면은 일 차 물량 터지고 이 차 시세 가능하다. 이 차 시세까지 털었다. 이제 그냥 여길 봐라 하면서 갈아타는 종목까지 들어오게 됐는데, 지금 보시면은 일단 일 차 시세가 나왔을 때의 가격이 지금 이십육 일자의 고가 만 칠천 원 찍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쭉 갖고 가가지고 최종적으로 문자를 어떻게 발송을 도와드렸어요? 자, 요때가 삼월 이십팔일 문자예요. 보면은 어떻게 그 전날에 이미 오일선 지지받고 분봉상 시가 이탈 안 나고 있으니까 한 차례 더 반등 가능하다. 시초가 십칠 퍼센트 급등하고 있을 때부터 가격대 라인을 잡아들여가지고 만 팔천이백 원. 그러면 이게 고가가 만 팔천칠백팔십 원이었으니까 만 팔천이백 원대까지 충분히 여러분들이 시세를 먹을 수가 있었겠죠. 그러면은 제가 영상 찍어드리고 제때 가격에서 잘 타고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만에 삼십사 퍼센트 수익 딱 먹고 팔았어요. 딱 먹고 팔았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 눌리는 것까지 기다려주지 않고 시세 먹고, 제가 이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젠 그냥 여길 보세요 라고 알려드렸었던 종목. 그 종목 뭡니까? 온코닉 테라퓨틱스. 자, 보시면 온코닉 테라퓨틱스 제가 이십칠 일 장 마감하고 작전 냄새 난다. 지금 개미 터는 흔적이 보인다 라고 하면서 요 음봉에서 제시 도와드렸죠. 그러고 바로 다음 자에서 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고, 대진 팔고 나서 이 온코닉 들어가가지고 장중에 들어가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바로 바로 또 그 다음 날부터 해서 우리 한 이 거래일 만에 사십오 퍼센트 수익을 바로 챙기는 거예요. 대진 첨단 소재 이틀 동안 눌리는 거 기다리지 않고 바로 온코닉 매매 진행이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보세요. 이십팔 일자에 지금 오일선 지지 확인 동일하게 됐으니까 만 칠천이백 원에서 만 팔천칠백 원 밴드, 밴드 이 사이까지 충분히 매수 접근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매도 문자 지금 보시면은 요게 삼월 말일자, 요게 사월 일일자 문자예요. 여기서도 지지를 받고 말아 올리고 있는데 이게 음봉일 때 문자 사인 드렸고, 음봉을 말아 올리자마자 말 끝나기 무섭게 세 시쯤 돼가지고 상한가를 찍으니까 내일 시초에 갭 뜨면 던집시다 라고 문자 발송 도와드리고, 갭 떴죠. 갭이 여기 시가가 뜨면서 상승을 했어요. 크게 갭은 뜨지 않고 그래도 전일 종가 이만 육천 원 이상 다들 상한가 넘는 수익을 일단 먹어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가격 이상에서 다 분할로 매도 다 던지셨겠죠. 딱 수익 챙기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당일에도 음봉으로 다시 쭈르르륵 빠지고 오늘자에서도 조정 보이고 있죠. 이 온코닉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제가 최초로 이렇게 오 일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삼 일 전, 일 일 전, 이 일 전 이렇게 영상을 계속 찍어드렸는데, 자, 최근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 수익 실현 끝났다. 못해도 이걸로 승부를 봐, 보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종목까지 추가적으로 언급을 도와드렸어요. 뭐였죠? 같은 자리에 미리 제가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던 수익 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요 티엑스알 로보틱스 같이 따라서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 타실 분들은 요거를 보시고, 그게 아니다 하면은 지금 대기 중인 애가 있다. 그 대기 중인 애를 누구라고 꼽아드렸냐? 자, 여기 보시면은 레이저옵텍, 레이저옵텍 꼽아드렸죠.
자, 그러니까 바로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오늘 십일 퍼센트 고가 찍고, 그리고 레이저옵텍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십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걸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수익을 자랑하려고 이렇게 해드리는 게 아니고 지금 시장에 맞는 매매를 하셔야 된다. 저도 주력적으로 하는 매매가 있고 좋아하는 매매가 있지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저는 돈 따라가요. 이런 장세에서 빠르게 분석을 해가지고 먹히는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 저는 어차피 이 주식으로 모든 것들을 지금 저의 모든 시간, 젊음 다 태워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하는 걸 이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증명받고 인정을 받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종목도 속간에서 트렌드 분석해드리고 종목까지 유튜브로 알려드려서 수익 내시는 분들도 계-, 계시겠지만 이 타점, 결국에 내가 언제 들어가는 건 알겠어. 발굴까지는 알겠는데 이렇게 요즘 윗꼬리도 많이 달아가는데 정확하게 고점, 최고점에서 수익률 극대화하면서 파는 타점이 많이 궁금해 하시니까 요건 사실 기술이거든요. 매수는 어디든지 들어가면 되는데 매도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시나리오에 대한 가격 목표 가격도 있기는 하지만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동태를 파악을 했을 때 이건 추가 홀딩을 해서 수익을 더 끌어올려 볼 것인가, 아니면 여기에서 스탑하고 여기에서 수익을 챙길 것인가, 이게 장중에서 제가 보는 여러 가지 지표들을 통해 가지고 결론이 도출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문자로서 제시를 도와드릴 수가 있어서 상단에 번호를 남겨놓는 거고요. 자, 매도까지 정확한 타점에서 고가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구독, 구독했습니다의 앞 두 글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편하게 문자로 종목이랑 타점까지 받아서 매매를 해보시고 저한테는 구독, 좋아요 버튼 요거 꼭 하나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실리콘투가 지난, 지난 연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실적 발표가 오월에 있었습니다. 오월에 일 분기에 대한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상한가 찍으면서 미친 폭등세가 나오게 된 이때의 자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꺾일 때마다 주가가 눌림이 나오고 지금 자리에서 다시 저평가를 받아가면서 매출 회복에 대한 기대감으로 삼만 원대 안착이 들어가게 됐는데, 자, 결국에 그러면 올해 아직 언제 발표가 될 거다라는 이야기는 없겠지만 대략적으로 작년과 비슷하다 하면은 오월 초순이 되겠구나. 자, 그러면 지금 사월 중순부터 말까지는 뭘 할 수 있어요? 이 흐름들이 기대감이 유효하게 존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잡아드렸었던 삼만 육천 원대 기술적 반등에 이 기대감 당연히 포함되면서 올라올 수가 있을 거고, 자, 그 이상의 재료가 포함되는 여부에 따라서 우리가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구간까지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잭팟이 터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어마무시하게 놀라운 어닝 실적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고, 이때 당시에처럼 나오려면은 뭔가 특별한 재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미흡할 경우에는 실적이 좋게 나오고 긍정적으로 나오더라도 기대감에 못 미치면서 빠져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오월 초순에 실적 발표가 나오기 이전에 우리가 원하는 가격대가 오면은 못해도 반매도 정도는 해서 챙겨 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적 발표에 대한 일정이 어느 정도 가시화가 되거나 거기에 대한 리포트 글에 대한 변형 수준, 그리고 목표 주가를 현재 사만 원으로 제시했던 리포트가 목표 주가를 상향하는 이런 리포트를 계속 내는지 여부에 따라서 어디까지 끌고 갔을 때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다시 이렇게 낙폭을 보이는 구간들을 겪지 않을 수가 있느냐. 자, 요런 사인들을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서 알려드린다라는 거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구독이라고 쓰셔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된다. 그러면 가격 사인들 발송 도와드릴 거고, 실적 발표 이전에 대한 부분 흐름들 같이 간략하게 정리를 해서 가격 전략과 함께 발송을 드리니 여러분들은 요대로 종목 대응 조금 더 세분화해서 해주시면 되겠고, 중간중간에 제가 또 이렇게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께 영상으로서 또 촬영을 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두셨다가 올라오는 영상들 잘 확인을 하셔가지고 같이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 영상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종목들, 물렸던 종목들 흐름들 체크해가면서 대응 전략을 잡는 것과 동시에 신규주로 인한 매매를 해야지 지금자 눌림에서 올라오는 이 시장에서의 좋은 장세를 활용한 수익을 먹을 수 있다라는 거고, 동일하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 신규주 나갈 수 있는 타점도 무료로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 구독 두 글자 쓰셔서 상담번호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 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